돌아버리면서 체중 이동도 안 되고 다리는 다 무너진단 말이에요. 두덩이 이제 여기 속살이란 말이에요. 이게 손이 앞으로 가면 두덩은 뒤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이 몸 안에 몸통을 어떻게 쓰느냐, 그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앞으로 던지기가 쉽겠죠.
예.
굉장히 자신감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요 등이 있잖아요. 등이.
네.
등이 약간 굽으셨단 말이에요.
네.
저도 그렇고 등 안에 이제 속살이 있단 말이에요. 속살.
네.
예, 속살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는 이제 갈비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등 갈비통. 등짝 갈비통 안에 여기 안에 속살이 붙어 있겠죠. 그 속살이 따로 움직여야 되는데 딱 붙어서 간단 말이에요. 딱 붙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갈비통이 이제 요렇게 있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갈비통이 내려오겠죠.
네.
자, 그러면 그 갈비통 아래쪽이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네.
요 부분 안에 요렇게 두덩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네.
이 두덩이 정면 앞으로 이쪽으로 분리가 돼야 돼요. 이렇게. 분리가 된다. 이렇게. 네?
네.
얘가 붙어서 가면 이렇게 돼요. 이게. 자, 여기 안에 속살 두덩이 있단 말이에요. 이 등 쪽에.
네. 네.
자, 그걸 이 앞으로 보내란 말이에요. 앞으로. 이렇게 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자, 채 내려놓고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손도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얘가 등짝이에요, 지금.
네.
등짝이랑 똑같은 방향을 만들어줬단 말이에요.
네.
얘를 앞으로 보내라. 여기 두덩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네.
이 두덩을 정면으로 던지세요. 이렇게. 그렇죠. 두덩만 보낸단 말이에요, 이쪽에. 자, 그러면 두덩이 이게 붙어 있는 게 어떻게 떨어지냔 말이에요. 생각만 하란 말이에요.
네.
예? 자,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자꾸 떨어뜨리면서 가보세요, 이렇게. 자, 떨어뜨린다. 떨어뜨린다. 그렇죠. 자, 얘를 자, 못 떨어뜨리고 붙여서 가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손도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돌아버리고 어떻게 돼요? 돌아버리면서 체중 이동도 안 되고 다리는 다 무너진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얘를 던지면 손이 뒤집어지잖아요. 이봐봐요. 예? 얘가 붙어 있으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꾸 이 두덩을 앞쪽으로 던져주란 말이에요.
네.
밀어준다, 던져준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 두덩이 앞으로 갈 때하고 앞으로 던졌을 때하고 자, 붙여서 갈 때하고 한번 느껴보세요. 차이점을. 두덩을 저 있는 쪽으로 던집니다. 그죠? 자, 시작. 던져보세요. 그렇죠? 자, 한 번 더 던질게요. 자, 시작. 던지세요. 자, 던질 때하고 두덩을 보세요.
네.
붙여서 간단 말이에요. 못 던지고. 자, 그리고 한번 지나가 보세요. 그렇죠? 그럼 보세요. 하체가 벌써 다 무너졌죠. 이게.
네. 네. 네.
자, 그렇게 치고 있다는 거예요. 두덩 이거를 앞쪽으로 못 보내고 붙여서 가면 어떻게 돼요? 얘도 무너지면서 돌아버린단 말이에요.
네.
근데 두덩을 이 앞쪽으로 던져주면 어떻게 돼요? 얘가 골반이, 그죠? 익스텐션 되면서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게.
아, 이게 그렇게 네, 맞아요.
네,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네.
자, 그러면 등 안에도 요 두덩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근데 솔직히 제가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어. 그런데 자, 그 부분이란 건 여기 이쪽 부분, 자, 갈비통 아래쪽 부분입니다. 그죠?
네.
자, 그 안에 두덩을 이렇게 던져보란 말이에요. 그게 던진단 말이에요. 근데 던지니까 어떻게 돼요? 지금 힘도 많이 들어가고 뭔가 일을 하는 것 같죠?
네.
맞나요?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안에 이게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있고 없고는 저는 중요치 않아요. 저한테는.
네.
그게 역할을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 안에 이제 두덩이 보세요. 이쪽 방향, 앞쪽 방향으로 자, 던지면서 스윙을 하란 말이에요. 이렇게.
네.
그렇죠. 그게 어려우시면 진짜 손 두덩을 이 앞쪽을 던져버리세요. 그냥.
네.
채 들고 갈게요. 그렇죠. 좋다. 네. 그렇죠. 등판에 있는 두덩도 던져보시고 손 안에 있는 손 두덩도 앞으로 한번 정면으로 던져볼게요.
네.
그렇죠. 근데 요번에 손으로 할 때는 이 왼손 두덩이 조금 앞으로 못 던져졌어요. 네네.
아, 예.
그렇죠. 다르잖아요, 이게.
아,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속 만들어내는 거죠, 이게. 이 두덩이 보세요. 손에 딱 붙어서 가지고 갈 때하고, 자, 던져서 갈 때하고 다릅니다. 다시 한번 느껴보세요. 그 두덩을 던졌을 때하고 안고 갈 때하고 다릅니다. <laughs> 다르잖아요.
네, 네. 예.
다르잖아요. 뭐가 달라요, 지금.
예.
하체가 춤을 춘단 말이에요, 지금.
아, 예, 예, 예.
네?
뭐 이게 예전 이게 이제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다르죠, 그죠?
네.
네. 그래서 그거 가지고 공을 한번 때려볼게요. 손 두덩 가지고 먼저 한번 던져볼까요? 그렇죠?
뭐, 네.
손 두덩을 자, 정면 쪽으로 던져보세요. 자, 시작. 그렇죠. 등 두덩으로 던져볼게요, 앞으로. 그렇죠. 좋은데요? 네.
예. 오.
네. 두덩이 이제 여기 속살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 속살하고 따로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던진다, 때린다 할 때도 보세요.
네.
이 두덩이 잘하는 사람은 이게 저절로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모를 수 있어요.
아, 예.
근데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이 두덩하고 손하고 같이 다닌다는 거죠. 같이. 이게 따로 움직여야 된다.
네, 네.
따로.
예.
반대로 움직여야 된다. 얘가 두덩이 앞으로 가면 손은 뒤로 가야 되고 손이 앞으로 가면 두덩은 뒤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한번 때려보세요, 이게. 같이 갈 때하고 이게 반대로 갈 때하고 다르단 말이에요.
네.
뭐가 다릅니까? 이 안에 횡격막 쓰는 게 다르다는 거예요, 이게.
네.
그래서 힘은 여기서 나온다는 거예요.
음.
자, 손으로 때리지만 내가 손을 어떻게 쓰느냐, 팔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 안을 쓸 수도 있고 못 쓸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몸통 스윙이라는 건 이 몸 안을 쓰는 거예요, 이게. 근데 얘를 쓸 줄 모르면 몸통 아무리 돌려봤자 그거는 헛방이라는 거예요, 또.
그렇죠.
내가 손으로 치느냐 몸통으로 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몸 안에 몸통을 어떻게 쓰느냐, 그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번 시간에는 이제 제가 전거근 가지고 설명을 했고, 오늘은 이제 그 몸 안에 있는, 그죠?
네.
자, 두덩 가지고 설명을 했는데 그 두덩이 보세요. 지금 횡격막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횡격막. 그러면 등 쪽에 있는 횡격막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네.
얘를 앞으로 던지는 거죠. 이 보세요. 아까 두덩 가지고 설명했는데, 그죠?
네.
그걸 앞으로 던져버린단 말이에요. 횡격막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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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다. 금방 뭐 가지고 쳤어요?
지금 이제 여기 두덩만 가지고 쳤어요.
두덩 가지고.
예.
와, 좋은데?
예. 손은 아직 힘주면 여기 느낌이 사라져 버릴까 봐 이렇게 최대한.
예. 여기서 채가 잘 빠져나오잖아요. 여기서.
예.
똑바로 잘 빠져나오잖아요.
요 전거근 알려주신 느낌이 이제는 하도 제가 세게 이걸 이틀 동안 해서 그런가 이걸 꼭 신경 안 써도 예전에 약간 요렇게 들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은 이 힘으로 드니까 여기 전거근이 뭔가 받쳐줘서 올라가서 이쪽으로 안 빠지게 해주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 똑바로 빼니까 좋네, 이렇게. 안으로 빼면 왜 안 좋냐? 벌써 다리가 다 무너져 버렸죠.
예.
자, 좀 전에 이제 뭐 두덩 던진다, 전거근을 이제 내린다. 자, 그런 거를 자꾸 하면 보세요.
네.
이쪽에서 우리가 했지만 보세요. 여기서도 그게 작동을 한단 말이에요.
네.
풀려 있던 게.
예, 예. 아, 예, 예, 예.
이해되세요, 이게?
네.
자, 그러면 백스윙 올라갈 때도 보세요. 두덩을 앞으로 던지죠, 앞으로.
네.
내가 여기서 자꾸 던져놓은 게 있으면 보세요. 여기서도 앞으로 던지기가 쉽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앞으로 던지는 것도 따로 연습을 좀 해줄게요.
네.
안에 있는 두덩을 이 정면으로 던지면서 올린다, 이렇게.
아, 이 반대방, 그 갈비뼈 쪽에 두덩을요?
자, 양쪽 다 두덩을 앞으로 던지면서 백스윙 하란 말이에요, 이렇게.
예.
백스윙만. 그렇죠.
아, 예, 예. 아, 저는 또 이거 똑같이 이렇게 같이 갔는데 그런 느낌이었는데, 여태까지.
그렇죠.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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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럼 채가 던져지는 네.
그러면 두덩을 보세요. 두덩을 앞으로 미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게.
네, 네.
자, 두덩을 갖다가 뒤에 붙여가지고 분리를 못 시키면 어떻게 되냐면 돌죠, 이렇게.
네.
앞으로 살짝만 밀어도 보세요. 이게 힘 무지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 예. 아,
앞으로 살짝만 두덩을 밀어도 보세요. 힘 무지 들어가죠.
네.
그거 조금 푸세요. <laughs> 놀라지 말고 자꾸.
아, 알겠습니다. 예.
<laughs> 그렇죠.
그냥 그대로 내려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예전엔 이랬으니까 살짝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자, 두덩을 앞으로 딱 보내가지고 이렇게 딱 드니까 어떻게 돼? 요거는 지금 막 되게 때리고 싶잖아요, 이게.
네, 알아서 그냥 내려와질 것 같으니까.
그렇죠?
예, 예.
무슨 말인지 굉장히 자신감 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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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백스윙 크게 할 것도 없어요.
예.
두덩만 앞으로 딱 보내가지고 오른쪽만 좀 신경 쓸게요.
네.
오른쪽 두덩을 앞으로 보내고 때린다, 이렇게. 자, 팔로만 때리세요. 그냥 딴 생각하지 말고. 자, 백스윙만 생각할게요. 다운스윙은 잠시 중지합니다. 앞으로 딱 보내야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야구를 잘했던 사람이 야구를 잘하게끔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정말 오산입니다.